가수 장민호님이 드디어 이번에 발매된 신곡으로 음악방송에 출연을 하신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장민호님의 공식 십일월 스케줄표에 따르면 다음 주 이십이일 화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방송이 되는 에스비에스 더쇼에 출연을 하시는데요. 더쇼는 에스비에스에서 매주 화요일에 방영하고 있는 케이팝 프로그램으로 음악방송입니다. 장민호님이 이러한 더쇼에 다음 주 화요일 출연을 공식 확정지었죠. 많은 분들이 기다리신 장민호님의 음악방송 스케줄이 드디어 공식 확정이 되어 너무도 기쁜 상황인데요. 더쇼는 확인 결과 에스비에스 채널에서 방영을 하지 않고 에스비에스 엠 채널과 에스비에스 필 채널에서 방영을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. 다음 주 이십이일 화요일 오후 여섯 시에 에스비에스 엠 채널 또는 에스비에스 필 채널에서 더쇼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장민호님이 더쇼에 출연해 이번 타이틀곡인 사랑 너였니를 부르실 것으로 보이기도 하는데요. 하오니 장민호님이 출연하시는 다음 주 이십이일 화요일 오후 여섯 시 더쇼 방송 본방사수 해야겠네요.